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이 차시 시작할게요.
예. 자, 이제는 본격적으로 태조대왕 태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음, 음,
이제 태조대왕 태실이 바로 금산에서 아까 말씀, 얘기했던 그 태, 태조 이성계가 최초로 그, 그 세운 상징적인 그 건축물이라고 보면 돼요.
음. 왜 금산에다가 태실을 세웠을까요?
저도 그게 궁금하네요. 이제 더
금산이 땅이 좋나요?
땅이 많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금산이 길지가 많은가 봐요. 그렇죠? 우리 어, 태조태실 말고 고려시대에도 유물이 있는데, 고려시, 고려, 고려시대도 혹시 용호석이라고 들어보셨어요?
고려시대도.
용호석.
아니요, 용호석은 처음 듣는데요.
그래요? 자, 고려시대의 용과 호. 자, 용은 말 그대로 용, 호.
음,
그럼 그거는 어디 있냐면, 혹시 금강변에 천내리 가보셨어요?
재원 천내리라면 그 가보긴 가봤는데 이게 제대로 그 둘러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재원 천내리. 음, 음, 금강이 휘돌아가는 그 부분에 재원하면 금산에서 역사에서 좀 가장 뿌리가 좀 깊다고 보면 돼. 고인돌도 거기 있어요. 자, 고인돌도 재원에 있고 천내리 있어요.
오,
그리고 거기에 용호석도. 자, 그러면 그거는 고려시대인데 그건 공민왕하고 또 관련이 있어요.
아, 공민왕하고요?
그러면 공민왕, 예, 공민왕은 고려하면 말쯤 가죠. 고려 말에. 그럼 공민왕은 왜 여기다가 용호석을 세워놓고 자기가 다음에 돌아가시면 여기에 능을 만들고 싶어 하셨대요. 금산에다가.
어,
근데 실제로 금산에 있는 건 아니에요. 능은. 자, 지금 개경에, 지금 북한에 있어요. 북한에 있는데 그때 그럼 여기에 능을 쓰고 싶을 만큼 금산을 길지를 못 나가요.
어,
자, 어쨌든 금산은 시대마다 아, 여기 금산이 진짜 이름이 오르락내리락 합니다. 그럼 여기서도 용호석이 있을 만큼 고려시대도 대단했었고, 자, 조선시대는 나라를 세우는 태조가 여기다가 태실을 만들 만큼 최고로 친 거죠, 그러면. 자, 우리는 그러면 지금까지 명당 명당 했는데 금산에 그런 명당이 있다는 거 현장에 직접 나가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고, 자, 그러려면 우리가 이론을 알아야 현장에 나와서도 아는 만큼 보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론부터 공부 좀 한다고 생각하시고 다음에 기회 되면 체험학습 한, 한 같이 가봅시다. 자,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어, 선생님, 태조대왕 태실의 위치. 자, 태실의 위치예요. 지금은 어디 있어요, 선생님?
지금 위치는 현재 여기 A로 그 표시되어 있는 곳이 현재 위치예요.
네. 아, 아, A. 자, 만인산 자연휴양림이면 우리 여기 혹시 금산에서 대전 넘어가는 곳 터널 지나면 있는 곳 그곳을 말하는 건가요?
예, 그곳 그 조금만 만인산에서 조금만 넘어가면 바로 대전광역시예요.
아, 그러면 경계네요. 대전하고 금산의 경계에 보면 우리 휴게소 가서 봉이 호떡 먹는 거기네요.
어, 그런 호떡이 있어요?
어, 있어요. 봉이 호떡 있어요. 만인산이 가장 대표적이에요. 자, 그럼 만인산 휴게소를 끼고 위에 우회전으로 올라가네요. 그렇죠? 우회전으로 올라가면 태조대왕 태실이 지금의 현재 위치는 원래 그럼 그 자리가 명당이었어요?
그 자리가 명당이었어야 되는데 사실은 원래 위치가 따로 있습니다.
아, 아, 원래 이제 따로 있고. 그러면 지금은 현재 위치는 원래 자리가 아니란 얘기네요. 그러면.
그렇죠. 옮겨진 자리라는 거죠.
아, 그 원래 자리는 어디였을까요?
원래 자리는 지금 아래쪽으로 한 오백 미터 정도 내려가면 원 위치하고 지금 적혀있는 그 표시가 있죠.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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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살표로 여기에 원래 자리라고 해요.
아, 자, 그럼 그 원위치를 찾아가 보면 옆에 중부대학교가 보이죠? 자, 중부대학교가 보이고 중부대학교 오른쪽으로 해서 자, 그 시멘트 어, 그런 레미콘 회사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맞아, 그죠?
예.
레미콘 회사 바로 위에네요. 그럼 위에서 지금 봤을 때 저 자리가 명당처럼 보이나요? 선생님 눈에는?
사실 저는 명당 그 보는 눈 없어, 없다 보니까 근데 아무래도 당시 그 명당을 볼 줄 아는 전문가들이 있었을 거고 그 자리가 명당이라는 그 뭐냐 근거들이 있었을 거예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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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자, 태종대왕 태실 원위치를 보면 지금 우리 눈으로는, 자, 학, 학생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우리 눈으로는 이게 무슨 명당이야 할 수 있어요. 그죠? 근데 그때 당시에 명당을 찾으러 다니는 지관이나 우리 일단 우리 풍수지리를 제일 먼저 가져온 사람이 혹시 도선국사인 거 아세요? 도선국사.
도선국사라면 태조 왕건의 그 집자리를 알아봐 주었다는.
네, 오른팔이라고 하죠. 어. 자, 오른팔을 자청하는 도선국사는 이렇게 좋은 자리를 찾아 다녀셨고요. 자, 이렇게 좋은 자리를 찾아서 이렇게 태를, 태는, 어, 태라는 거는 태어나면서 엄마랑 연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조선을 세운 이분도 그럼 여기서 태를 묻을 만큼 금산을 좋게 본 거고, 그래서 그 자리를 소중하게 생각했는데 지금 우리는 못 알아본다는 게 조금 아쉽기는 한데, 그러면 명당이라는 것만 인식을 하고 다음에 이 원 위치도 한번 찾아가 보고 싶다. 그쵸?
음, 원위치도 한번 찾아가 보면 괜찮을 것 같네요.
음, 네, 아쉬운 거는 쌤이 여기를 찾아가 봤을 때 여기가 어, 이정표가 잘 안 돼 있다는 거.
이정표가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서 처음으로 잘 모르는 사람 찾아가긴 참 어려워요.
왜 이런 사태가 벌어졌는지, 우리가 태조대왕 태실이 원 위치에 있지 않고 지금 현재 위치에 있는 거는 아니라는 거.
음.
그렇지만 그 원 위치까지 찾아갈 수 있는 이정표가 잘 안 되는 이런 현실을 조금 아쉽지만 한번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원 위치랑 같이 지금 현재 위치랑 이렇게 같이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기회 되면 그렇게 해보기로 해요. 자, 넘어가 보시고. 아, 가면 지금 현재는 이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자, 앞에 거북이가 우뚝 서 있죠. 거북이 위에 비각이 서 있죠. 근데 비각에 어떻게 선이 그어져 있어요, 선생님?
이게 이상하네요.
왜 저럴까요?
비각이 참 이게 통으로 그 되어 있는데 왜 이거는 갈라져 있는지 참 보고서 좀 처음 보고 충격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자, 아, 이게 비각이 왜 깨져 있는지. 자, 그리고 지금 이 사진으로는 잘 선명하게 잘 보이지가 않는데 비각이 깨진 이유와, 자, 오른쪽으로도 보세요. 그러면 저기는 어? 저 밑에 태가 있는 건가요?
여기가 그, 어, 지금은 근데 이게 저거 석물만 있으니까 태 항아리가 보이진 않는데요?
자, 우리 눈으로 지금 안 보여요. 그래서 이 구조가 어떻게 생겼는지 일단 구조부터 먼저 좀 보고 어, 공부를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어요. 일단 구조부터 한번 봐봐요. 우리. 자, 구조는 자, 밑에 혹시 제일 밑에 노란색 위에 화살표 딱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빈 공간? 빈 공간.
제일 아래쪽에 빈 공간이에요.
예, 빈 공간. 예, 예, 예. 그러면 태는 저기다 보관할까요?
아니, 여기다 보관한가요? 이, 이쪽에다 보관하는 게 아닌가 했더니요.
여기. 아, 위에는 돌은, 자, 위에, 제 위, 위에서부터 그럼 일단 차근차근 보세요. 뭐 보주, 복령, 개첨석. 이 종류는 뭐 알 필요는 없어요. 어쨌든 모양을 깎아서 만든 거고, 저 밑에 노란 빈 공간 있죠.
음.
저기에 태 항아리를 넣는 공간이에요.
아, 여기 제일 아래쪽에 넣는 거군요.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눈으로는 볼 수 없겠어요. 그렇죠? 어, 눈으로는 볼 수 없고요. 이거는 그럼 땅 밑에 석물이 우리가 땅이 보이지 않는 그 부분까지 석물로 만들어져 있고, 거기에 태 항아리를 넣고 위에 다시 조성한다는 거.
아,
자, 실제 구조로 가보, 가봅시다. 자, 이거 선생님 제가 봄에 우리 아이들 동초등학교 아이들이에요. 아이들하고 여기 체험학습을 갔는데, 자, 조금 더 자세히 보일까요? 자, 위에 비각이 삼 등분으로 나눠져 있어요.
아, 그렇네요.
이거는 언제 이렇게 우리가 역사에서 굴곡이 있는 때가 또 있어요. 그렇죠? 자, 조선이 세워서 오백 년 가다가 일제강점기 들어가고, 그럼 우리 문화재가 훼손이 가장 심할 때가 이때라고 보면 돼요. 그럼 일제강점기 때 저 비각도
네.
저 그때 쪼개졌군요. 아,
쪼개졌어요. 자, 저렇게 삼 등분이 됐어요. 삼 분, 삼 등분이 됐고 앞에는 태조대왕 태실이라고 써 있고요. 자, 이 아이들은 이 이제 여기 가서 자, 한껏 이제 뽐내고 있습니다. 근데 날씨가 참 좋아서 위치는 지금 현재 있는 위치를 봐도 아이들이 어, 여기가 명당이에요 할 만큼 좋은 자리는 좋은 자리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좀 아쉬운 게 원래 자리가 아니라는 게 좀 아쉽긴 해도 자, 아이들은 정말 좋아한다는 거. 자, 좀 더 자세히 가볼게요. 아, 우리 아이가 아, 오른쪽 사진부터 먼저 보세요. 어, 거북이가 거북이 모양 어때요? 거북이가 귀여워요?
거북이가 귀엽진 않고 이빨을 드러내고 있네요.
무서워 보이나요? 어, 이빨은 드러내고 있는데 어, 못생기고 어, 코는 되게 주먹코 같고, 그죠?
뭔가 못생겼어요.
근데 이 아이는 이 이빨에다가 손을 살짝 대고 있어요. 무섭지 않나 봐요. 어, 그리고 이 아이들 왼쪽 그림 보세요. 왼쪽 사진 보면 아이들이 뭔가를 주의 깊게 보고 있는 거 있죠? 뭘 찾을까요, 지금?
혹시 태양을 찾나요?
어, 태양아리가 여기가 태실이에요 했더니 그럼 항아리 어디 있어요? 하면서 찾고 있는 중이에요.
음,
자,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겠죠? 그럼 어디에 있다고요? 태양아리는
가장 아래쪽에 있네요.
아래쪽에. 자, 우리가 눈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음,
그래도 이 친구들은 그걸 찾느라고 이렇게 열심히 찾고 있어요. 자, 다음에 가볼까요? 이 친구들은, 아이들은 공부도 좋지만 놀이도 있어야 되겠죠. 이 아이들이 제일 잘하는 게, 자, 태조태실, 태조대왕 태실을 가면 옆에 두 산을 이어서 이렇게
다리를 만들었네요.
다리가 있어요. 근데 출렁다리예요.
좀 고소공포증 있으면 못 가겠네요.
맞아요. 자, 이 친구들은 어, 지금 삼 학년, 이 학년, 이 학년이에요. 지금은 이 학년인데 작년에 일 학년 때 한번 와봤었대요. 여기를 와봤는데 작년에는 지나가지 못한 애들이 많았대요.
음.
근데 조금 더 컸잖아요. 근데 올해는 본인들이 이렇게 지나가 보겠다고. 자, 이렇게 열심히 흔들어 줍니다. 흔들어 주면 밑에서 저 무서워서 가지 못하는 친구들도 간혹 있어요. 근데 재밌어요. 아마 친구들 가면 여기 가서 아마 굴릴 거예요. 출렁출렁 할 거예요. 출렁다리예요. 자, 출렁다리 됐고, 그럼 태실은 그냥 공부만 하는 것이 아니고 노는 공간도 있다는 거. 그리고 옆에 만인산 공원이 있어서 한 바퀴 순례길처럼 돌아볼 수도 있다는 거. 자, 꼭 추천드리는 겁니다. 장소예요. 그러니까 한번 호떡도 먹고 싶으면 엄마 아빠 같이 여기 가보세요. 자, 넘어가 볼까요? 자, 일제의 만행이라고 아까 했는데 태조대왕 태실은 언제 파괴됐냐면, 자, 보세요. 천구백이십팔 년. 그럼 우리는 언제 일제가 한일합방이 언제 됐을까요?
자, 일제가 우리나라를 그 잡아먹은 때가 천구백십 년도입니다.
음, 십 년. 천구백십 년에서 그러면 천구백이십팔 년이에요. 전국의 조선 왕실 태실을 오십사 개나 헐 이렇게 해체를 해서 이거 다 어디 가져가려? 어디 있을까요? 그러면?
지금 현재 있는 곳은 그 서삼릉 그곳에 전부 안, 모두 모아서 한 곳에 격리 수용을 했다고 해요.
음, 격리수용. 하, 선생님 표현도 참 잘하시네. 격리수용을 했답니다. 자, 태항아리 태지석은 서삼릉, 서, 고향에 있어요. 고양시에 있는데 서삼릉은 원래 능은 뭐 하는 곳이에요?
무덤이죠.
왕의 무덤이잖아요. 근데 그럼 태는 왕의 탄생이잖아요. 왕의 탄생과 왕의 무덤을 한 곳에다 모아뒀다고요?
그건 좀 이상한데요?
헐. 이게 무슨 진짜 만행이, 마, 말 그대로 만행이다, 그쵸? 우리는 능은, 자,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조성하는 게 능이에요. 근데 태는 태어나면서 신성한 곳에서 좋은 땅을 찾아서 만드는 게 태실인데, 그 태를 오십네 개나 해체를 해서 그걸 서삼릉에다가 줄을 세우듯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선생님? 어떻게 해놨다고요? 격리?
격리 수용이요.
격리 수용. 헐. 세상에 그걸요, 위에 가서 보면, 드론으로 위에서 딱 내려다보면 날일자 모양이래요. 자, 날일자 하면 일 분이죠.
아, 진짜 여기서 인성질 <laughs> 그대로. 아, 정말 빠았네요.
아, 예. 태항아리를 이제 그, 딱 비석만 있어요. 비석을 줄을 세워놨는데, 오십네 개를 줄을 세워놨는데, 거기서 보면 바깥에 철, 철망을 해서 열쇠를 채워놓고요. 그걸 모양이 날일자라는 거. 그걸 보면 여러분들도 이제 조금 분개하겠죠. 그러니까 서삼릉을 한번 좀 찾아가 보시고, 이십구 년에 태실 자리를 민간에게 매각했대요. 어, 그럼 지금은 현재는 개인의 무덤이 됐대요.
예, 태조대왕 태실 조사해보니까 그곳 자리가 지금 개인 사유지로 지금 무덤으로 쓰고 있대요.
음. 음. 자, 이게 또 금산의 숙제다, 그쵸? 지금은 태조대왕 태실이면 그러면 조선을 세울 때 가장 좋은 자리라고 찾았던 그 자리가 지금은 현재는 개인의 무덤이에요. 이거는 금산군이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않을까요?
근데 어쩌면 이건 금산군에서 하기보다는 아예 국가 차원에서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아, 국가 차원에서. 하, 우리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아요. 그죠? 자, 그나마 태조대왕 태실이 원래 자리를 찾았다는 거에 여러분들도 한번 현재 자리와 원래 자리를 한번 꼭 비교를 해보시고, 아, 이렇게 원래 자리를 찾아가야 되는구나 생각해보세요. 자, 이게 서삼릉이에요. 이렇게 지금은 어, 태항아리를 놓는 아까 그 구조하고 완전히 다르죠?
완전 공동묘지처럼 꾸며놨어요.
맞아요. 공동묘지에 비석 하나씩 딱딱 세워놓은 거, 이게 위에서 보면 날일자 모양이고 오십네 개를 여기다 안치했다는 거. 참 만행이에요. 아, 가슴 아프지만 우리 어떻게 해요? 또 다른 것도 찾아봐야죠. 자, 덕흥대원군, 이 사람 누구예요?
덕흥대원군은 그 이 사람이 조선 십사 대 왕 선조의 친아버지라고 해요.
아, 선조의 아버지. 근데 이분도 금산에 있나요?
지금 금산에 원래 그 현재 있는 태실에서 태조대왕 태실의 수백 미터 쪽에 그 발견이 되었다고 해요.
아,
그래서 이 태석함과 애기태비는 현재 금산 역사문화박물관에 그 전시가 되어 있다고.
음, 음. 아, 박물관에 지금 이 두 작품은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고, 아까 그 원위치는 나중에 쌤 끝부분에 다시 그 지도에 가서 한번 찾아보면 되겠다. 그쵸? 그리고 그럼 이것도 어떻게 해요? 이것도 파괴됐네요?
예, 그것도 좀 원래 있던 것이 많이 훼손되어 있는 상태로 남아있네요.
음, 이것도 깨졌다. 그쵸?
예,
아까 그 비각의 삼 등분 난 것처럼, 자, 특흥대원군 비도 깨져 있어요. 자, 이것도 그럼 그때 일제시대 때 그랬겠네요. 자, 왜 추부의 태조대왕 태실이 설치되었을까요? 오늘 계속 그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 설치됐나 한번 봅시다요. 자, 화기가 중천에 있던 땅으로 여긴 나머지 태실, 어, 목생화에, 네.
진고사가 목생화의 원리에 따라 이왕실의 목기운과 상생관 일만인산을 태실적지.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laughs>
아유, 너무 어려운 소리를 많이 써놨다, 우리가. 그쵸?
저기요.
자, 그리고 태실비 거북이 모양이 특이한 얼굴 모양인 이유는?
자, 얼굴이 정면이 아닌 오른쪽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째려보고 있는 형, 형상이라고 해요.
음, 째려보고 있구나.
근데 어디를 째려보고 있냐 하면 마이산 방향과 일치하고 있었대요.
네.
왜냐하면 원래 위치 기준일 거 아니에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위치를 옮겼으니까 예, 초점이 어긋났죠.
아, 그러네요.
어쨌든 마이산을 일부러 째려보게끔 제작을 했다는 것이 신기한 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음, 음, 음.
자, 마이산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아, 아, 정말 거북이가 째려본다, 그쵸?
마치 당나귀 귀 같기도 하고, 이게 종 모양으로 생겼다고 하고, 그래서 금의 속성, 그,
음. 아, 종 모양은, 그럼 이게 이 산은 돌로 돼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아, 그래서 금의 속성이라고요?
그거보다는 형태를 보아서 종의 모양을 보고서, 아, 이것은 금의 속성이다.
아, 형태 보고? 음,
자, 금의 속성, 무슨 나무의 속성, 아니 무슨 무슨 왕, 이씨 왕조의 그 이씨가 무슨 왜 나무의 속성이고, 뭐 이, 이런 이상한 이야기가 이해가 안 되죠.
음, 음, 음. 너무 어려워요. 선생님, 난 그거 모르겠어요. 선생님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래요?
예, 이상한 이야기에 대해서 선생님이 잘 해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선생님 제일 잘하는 거. 맞아요. 이 그림 이해도 하나도 안 돼요.
자, 화는 불이에요.
화, 불, 네.
토는 흙.
토, 흙, 흙토.
예, 그렇죠.
오, 흙토.
금은 쇠금.
세금,
자, 수는 뭘까요?
수, 물수.
그렇죠.
오, 물수.
목은?
목, 음, 나무목.
그렇죠. 예, 화수목금토.
아, 어, 우리 요일이네요?
우리 그, 우리 뭐, 토일, 요일, 아니, 아니. 일월 화수 목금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중에서 평일 하나, 토요일, 주말 하나 이렇게 있는데, 그, 그러니까 토요일이 제일 좋은 날이죠.
아, 어, 화수, 목, 금, 토. 예, 예. 음, 아, 그렇죠.
어쨌든, 예.
노는 날.
그렇죠. 좋은 날이 진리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그리고 행, 행성 중에서도 수성, 화성, 목성, 금성, 토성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 예. 아, 예, 맞아요, 맞아요.
다 여기서 따온 거예요.
음, 예, 예, 예.
자, 오행에는 상생 개념이 있고 상극 개념이 있어요.
예.
상생은 쉽게 말해서 게임에서 버프입니다. 자, 이씨 왕조 목, 목이라고 했죠.
음,
그러면 화시, 화의 기운을 가진 그 뭐냐, 만인산 쪽의 그 기운을 북돋워 주는 거, 버프 거는 겁니다.
예.
여러분 그 게임에서 그 무슨 이 버프 저 버프 걸고 하면서 그 어떻게든 그 극딜을 하려고 하죠.
어,
자, 이, 여, 여러분들은 지금 알고 있는 얘기들이에요.
음. 맞아요. 선생님 못 알아듣겠어요. 선생님 게임을 잘 못해서. 자, 게임으로 그럼 설명을 많이 들, 우리 학생들 알아들을까요?
아, 충분히 알아듣죠.
아, 그렇구나. 기대를 해봅니다.
자, 그리고 반면 상극은 자, 이런 거라고 보면 돼요.
네.
목속성 가진 그 내 유닛이 상, 상대 캐릭터를 그 공격하려고 해요. 그러면 목극, 목극토라고 해서 즉 대추가 데미지, 추데미라고 보면 돼요.
어, 어.
자, 또는 반대로 그 토 같은 경우는 목 쪽을 공격하게 되면 데미지가 반감이 되겠죠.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아, 그러면 선생님, 이게 금의 기운이 목을 상극이네요?
예, 그렇죠.
목하고? 어.
금속성이 목속성을 때릴 때 더 많은 데미지를 줍니다. 그러면 목, 목속성이 지금 죽겠죠.
음.
목속성을 가진 성씨가 이씨라는 거예요.
음.
이씨,
아, 이, 이 시의 한자가, 아, 오연이의 한자에 나무 목자 들어가는, 그래서 목, 목성이에요?
오연리죠. 예, 그렇게 조상들은 해석을 해갖고, 예, 좀 이게 참 신기하죠.
음. 음. 음.
우리는 사물의 어떤 속성, 어떤 개념의 속성에 모두 오행의 그 속성이 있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아,
그러니까 조상들은 게임은 그렇게 안 해봤지만 이건 현, 게임 얘기는 현대적인 해석이고 조상들은 이렇게 오행의 속성이 서로 돌아가면서 돕기도 하고 서로 부딪히기도 한다고 그렇게 믿었습니다.
음, 음, 음. 음. 자, 그러면 목성인 이성계는 목성. 자, 금성은 진악산이, 진악산이 아니죠. 어, 많이, 아니네요.
만인산.
아니에요.
아, 마이산 말씀이시죠?
마이산.
예.
아, 맞아. 마이산은 종의 기운을 가진, 그러면 거기는 금성. 그죠? 금의 기운을 가졌다는 얘기죠.
예.
그럼 금의 기운이 목의 기운을 상극이니까, 상극이니까 목, 그러면 이성계 태실에 있는 그 거북이가 저 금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마이산을 째려보는 거네요.
예.
아, 이해됐어요.
우리 이씨왕조 건드리지 마라. 이렇게 해서 째려보는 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예.
자, 그러면 넘어가 될까요?
예, 그렇죠.
친구들도 이해됐을 것 같죠? 이 정도 되면.
예, 한 번 더 잘 보시고 그 여러분이 갖고 있는 그 게임 개념을 갖고 보시게 되면 생각보다 어렵지 않으니까 그 잘 보세요.
음. 아, 아, 그럼 이 표를 보면 가운데에 있는 이 화살표는 상극이고, 상생, 그러면 목은 화를 상생시키고 화는 토를 상생시키는 거예요.
예.
이 화살표만 잘 보면 되겠네요.
그렇죠.
아, 알겠습니다.
자세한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이거, 이게 제일 어려웠었거든요. 자, 비보풍수. 비보풍수는 또 뭐예요, 이게?
자, 아까 그 마이산의 기운을 제압하기 위해서 거북이 바위각을 뚫어보게끔 만든 거.
음, 음, 아.
원래 정상적인 상황이었으면 그대로 목속성을 가진 그 이씨왕조와 제압을 당했겠지만 그런 나쁜 기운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끔 뭔가 그 조치를 취하는 것이 비보라고 보면 돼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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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보. 아, 그럼 뭔가를 좋게 만들어주는 거네요.
그렇죠.
자, 집터가 나쁠 때는, 아, 이럴 때도, 자, 건물 배치에 있어서 조화와 균형이 맞지 않아서 흉한 경우. 어, 우리 비보풍수 해야 될 때가 많군요. 자, 집의 지세, 위치, 방향, 구조가 흉한 경우. 아, 어떻게 할까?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원래 좋은 집터만 계속 있으면 좋겠지만 내가 나쁜 집터에서 살아야 될 경우 나쁜 집, 그 기운을 다 받으면 자기가 뭐 복이 문제가 아니라 당장 잘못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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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어,
자식이 잘못될 수 있고 그 어떤 자기 이웃들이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까 이런 것을 막아주고 또는 좋은 기운이 있을 때 그 좋은 기운이 계속 그 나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도록 해서 여기에 나무를 키우거나 다른, 다른 조치를 하는 거죠.
아, 음. 자, 아,
구체적인 사례는 이제 보도록 해요.
아, 비보를 통해서 보완하는구나.
이것들 모두.
그럼 우리는 안 좋은 터도 좋게 만들 수 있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아, 우리 선조들 정말 대단해요. 자, 다음은 그렇게 만든 것이 혹시 여기 저는 이거 봤어요. 장동이 탑.
예.
그, 금산읍 양지리에 가면 이렇게 돌탑이 마을 입구에 있거든요. 자, 닭실마을에도 그럼 있다는 얘기고, 자, 수영리, 복수명 수영리에도 있고, 남이면 역평리에도 비보풍수가 있다는 얘기네요.
예, 장동이 탑에 혹시 뭐가 들어있는지 아세요?
자, 모르겠어요. 뭐가 들었는지 모르고 여기에 달맞이 행사 때 저는 가서 봤어요.
아, 장동이 탑에는 신기한 게 들어있어요.
어.
힌트는 곡식이에요.
예? 곡식?
예, 한번 맞춰보시겠어요?
그래요? 쌀?
쌀은 아니에요.
쌀 아니에요? 보리.
보리도 아니고 단백질이 많아요.
음, 뭐지? <laughs> 단백질이 많아요? 콩!
아예 콩입니다.
콩, 오, 왜요?
콩은 소가 좋아하는데 이 마을의 모양새가 소가 누워있는 것 같다고 해서 이 소에게 먹이를 주는 콩을 탑 안에 넣어둔 거죠.
아, 소가. 아, 주는 콩이?
그러면 소로, 소 모양을 하는 이 마을 모습이 마을이 흥할 것이라고 그렇게 믿은 거예요.
음, 음. 자, 신기하다, 그쵸?
예.
이렇게 하면 그 말이 잘 되고, 잘 되고 있겠네요, 지금.
그렇다고 봐야죠.
음.
일단 조상들은 이렇게 믿었어요.
아,
어떤 점에서 현대 생각으로는 어, 왜 그렇게 생각했지 이해가 안 되는 건데 조상들은 최근까지 그렇게 했는데 또 재밌는 사례가 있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또 있어요?
그 남일면 황풍리에는 황풍탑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도 재밌는 게 들어있어요.
어, 예. 어. 아, 황풍지의 탑. 아, 뭐가 들어있을까요? 그 탑에는?
자, 우선 그 전에 일단 이 마을 모양이 제비 모양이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돼요.
네. 음. 제비?
예.
어.
그 제비, 저희 집 고양이가 아주 맛있는 간식으로 냠냠쩝쩝한, 그렇죠.
그 날아다니는 제비? 오.
예.
예.
네, 제비 모양인데.
이 제비를 그 위협하는 그 새로운 어떤 구조물이 나왔어요.
음,
일제가 거기 봉황천 쪽에다가 새로이 철교를 놨는데 이 철교가 마치 지네처럼 생겼다고 해요.
음. 아, 지네처럼 생긴 철교.
그래서 이 지네를 제압하기 위해서 황풍탑 안에 어떤 비장의 무기를 넣어놨습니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자, 여러분 전래동화 할 때 그 지네를 그 제압한 그 어떤 동물 이야기 듣지 않았나요?
음, 음.
선생님은 아세요?
지네를 제압하는 거?
어떤 처녀가, 아, 거북이는 아니야.
거북이? 거북이는 아니고, 그러면 개구리?
비슷한데?
두꺼비!
두꺼비, 예, 그렇습니다.
두꺼비요?
두꺼비가, 두꺼비 독과 지네 독이 그 세고 서로 그 뭐냐, 맞서 싸우는 그 약간 천적관계라고 해요.
네. 음. 아, 지네를 잡는 두꺼비.
그래서, 예, 그래서 이 두꺼비를 넣고 실제로 이 두꺼비 탑을 새마을 운동 때 파괴를 하니까 그때 마을 사람들이 죽는 등 흉한 일이 계속 일어났다고 해요.
음, 음. 아, 오.
그래서 다시 복원했답니다.
어, 다시, 그럼 다시 세워져 있네요.
그렇죠?
오, 다음에 한번 꼭 찾아가 봐야 되겠어요.
예.
아, 이렇게 비보풍수로 좋지 않은 땅도 편하게, 내가 살기 편하게 만들어서 살면 되겠네요, 그러면.
예, 그렇죠.
음, 재밌어요.
조상들의 생각이 참 재밌죠?
좋아요. 멋있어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명당에 대해서 계속 말했다. 그쵸? 그래서 명당은 지금 내가 사는 집이 제일 명당이라고 생각해야 되겠어요. 비보, 만약에 안 좋다면 비보풍수 하면 되죠, 뭐. 그죠?
그렇죠. 예.
자, 편안한 내 집이 최고이고, 자, 탐구학습은 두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 교재에도 있고요. 교재 몇 페이지에, 몇, 몇 페이지냐면 삼십 페이지에 있어요. 만약 내가 나라를 건국한다면 어떤 나라를 세우고 싶은지 상상해서 그려보래요. 자, 글로 쓰셔도 됩니다. 그림으로 그려도 되고, 이거는 강의 듣고 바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 태조대왕 태실이 금산 지역에 있는 것을 여러 사람에게 널리 알리는 방법. 아마 우리가 이렇게 알려주지 않으면 다른 사람도 모를 수도 있어요. 그렇죠?
사실 금산 쪽에서도 그렇게 잘 안 편은 아니에요.
음, 맞아요. 금산하면 인삼, 깻잎 이것만 덜먹이지 태조대왕 태실이 있어요. 이렇게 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저도 오늘부터 태조대왕 태실을 알리는 방법을 생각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도 한번 여기 자, 자료에 교재에다가 쓰세요. 본인이 할 수 있는 방법. 그 방법을 써서 다음에 저희 대면으로 수업할 때 이건 꼭 보여주셔야 됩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다음에 세 번째. 어, 오늘이 두 번째 맞죠? 오늘 세 번째.
오늘이, 오늘, 오늘 세 번째예요.
오늘이 세 번째요? 아, 벌써. 자, 그럼 다음에 네 번째는 뭐예요, 선생님?
네 번째는 자, 권율 장군은 행주대첩만 알려져 있는데 행주대첩 이전에 이 전투 아니었으면 우리 지금 일 분만 있었을 거예요.
음. 아, 권율 장군. 음. 진짜요?
예, 그만큼 매우 중요한 전투인데 이게 잘 안 알려져 있었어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는 금산에서부터 이걸 알려야 돼요.
음, 알려야 되는 거.
솔직히 아깝잖아요. 예.
아, 요즘 맞아요. 금산군에서도 많이 신경 쓰고 있더라고요. 이치대첩이라고. 자, 그러면 이제 임진왜란으로 들어가네요.
그렇죠. 이제 수호의 길, 이제 진짜 임진왜란에서 금산이 어떻게 우리나라에 지켰나를 대해서 여러분들 알아보게 될 거예요.
또, 음, 수호의 임진. 아, 다음 시간이 기대됩니다. 다음에 우리 친구들, 자, 임진왜란에서 다시 만납시다.
예, 그때까지 안녕.
안녕.